대법원 2022년 4월 14일 선고 2017두53767 판결. 사건명 경정청구 거부 처분 취소. 1. 관세법상 수입물품에 대한 품목 분류를 결정하는 방법. 이때 해당 물품에 대한 납세 의무자의 주관적인 용도나 수입 후의 실제 사용 용도를 고려해야 하는지 여부. 원칙적 소극. 및 이러한 법리는 보세 건설장에 반입되어 산업시설의 건설에 사용될 수입물품의 품목 분류에도 마찬가지로 적용되는지 여부. 적극. 관세법 제16조에 의하면 관세는 수입신고를 하는 때에 물품의 성질과 그 수량에 따라 부과하고 관세율표의 해석에 관한 통칙은 법적인 목적상 품목 분류는 1차적으로 각 호의 용어 및 관련 부 또는 류의 주에 따라 결정하도록 규정하고 있으므로 수입 물품에 대한 품목 분류는 수입 신고 시를 기준으로 물품의 주요 특성, 기능, 용도, 성분, 가공 정도 등 여러 가지 객관적인 요소에 따라 물품을 확정한 다음 그에 해당하는 품목 번호를 관세율표가 정하는 바에 따라 결정하여야 하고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해당 물품에 대한 납세 의무자의 주관적인 용도나 수입 후의 실제 사용 용도를 고려할 것은 아니다. 이러한 법리는 보세 건설장에 반입되어 산업시설의 건설에 사용될 수입물품의 품목 분류에도 마찬가지로 적용된다. 2. 관세에 대한 경정거부 처분 취소 소송에서 납세 의무자가 신고, 납부한 세액이 정당한 세액을 초과하는지는 수입신고 건별이 아니라 수입신고에 포함된 수입물품을 기준으로 판단해야 하는지 여부. 원칙적 적극. 관세의 과세 물건, 과세 표준 및 수입신고 등에 관한 관세 법령의 규정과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관세의 과세 단위 및 신고, 납부의 기준 등에 관한 아래의 여러 사정에 비추어 보면 관세에 대한 경정거부 처분 취소 소송에서 납세 의무자가 신고, 납부한 세액이 정당한 세액을 초과하는지 여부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수입신고 건별이 아니라 수입신고에 포함된 수입 물품을 기준으로 판단하여야 한다. 첫째, 관세의 과세 물건은 수입 물품이고 관세법 제14조 관세의 과세표준은 수입 물품의 가격 또는 수량으로 하며 제15조. 관세는 수입 신고를 하는 때의 물품의 성질과 그 수량에 따라 부과한다. 제16조. 따라서 관세는 수입신고 건별이 아니라 수입신고에 포함된 수입 물품을 기준으로 과세 단위가 구분된다고 보아야 한다. 둘째, 물품을 수입하려면 해당 물품의 품명, 규격, 수량 및 가격 등을 세관장에게 신고, 수입신고, 신고하여야 하고 관세법 제241조 제1항. 관세의 납세 의무자는 수입신고를 할 때 세관장에게 해당 물품의 가격에 대한 신고, 가격신고, 신고를 하여야 한다. 제27조 제1항. 아울러 물품을 수입하려는 자는 수입신고를 할 때 세관장에게 관세의 납부에 관한 신고, 납세 신고, 신고를 하여야 하는데 관세법 제38조 제1항. 납세 신고를 하고자 하는 자는 수입신고서에 당해 물품의 관세율표상의 품목분류, 세율과 품목분류마다 납부하여야 할 세액 및 그 합계액 등을 기재하여 세관장에게 제출하여야 한다. 관세법 시행령 제32조 제1항. 이처럼 관세의 신고, 납부는 수입물품을 기준으로 하여야 한다. 셋째, 납세 의무자는 신고, 납부한 세액이 과다한 것을 알게 되었을 때에는 최초로 납세 신고를 한 날부터 5년 이내에 신고한 세액의 경정을 세관장에게 청구할 수 있는데 관세법 제38조의 3, 제2항. 경정의 청구를 하고자 하는 자는 당해 물품의 수입신고 번호와 품명, 규격 및 수량 제1호. 경정 전에 당해 물품의 품목 분류, 과세표준, 세율 및 세액 제2호. 경정 후에 당해 물품의 품목 분류, 과세표준, 세율 및 세액 제3호 등을 기재한 경정청구서를 세관장에게 제출하여야 한다. 관세법 시행령 제34조 제1항. 이와 같이 관세의 경정청구도 수입 물품을 기준으로 이루어진다.